바람 따라 첩첩산중 스며들어 가다 보면 가을에 벌써 겨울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아, 겨울 준비해야죠. 겨울이 일찍 오잖아요, 산중은.
손수 집을 짓겠다는 의지 하나로 골짜기를 찾아온 부부를 만납니다.
커팅 있어, 커팅.
이 뭐예요? 질질 흘러갖고요. 아이고.
아이.
에라이, 안 붙는다.
빈손으로 찾아온 이곳에서 사랑은 오히려 깊어만 갑니다.
나는 안, 이거 안 되더라고.
너무 좋아. 진짜 좋아. 행복해. 뭐 일하고 막 그런다. 이게 힘든 게 아니고 그 행복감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사는 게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좋아.
그곳에서 단 하루 누구와 함께 가실래요? 강원도 영월 북면에 자리한 공길이 마을에서도 골짜기를 따라 한참을 더 들어가야 하는 외딴 곳. 사방이 산이고 그 뒤로 산이 첩첩이 두르고 있는 심심 산골. 이곳에 전봉석 오경순 씨 부부가 삽니다.
네, 보면 굉장히 많아 보이죠? 겨울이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을 떼야 되기 때문에 택도 없죠. 거의 뭐 이 정도 양을 뭐 한 달은 뽀개야 되지 않겠냐 싶지.
겨울만 되면 이놈의 나무하고 전쟁이구만.
산이니까, 산중이니까 그러지. 어쩔 수 없어.
하여튼 나무하고 쌀만 있으면 돼. 시골은. 그러면 무조건 배불러. <laughs>
두 사람은 십이 년 전 도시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 산골짜기로 들어왔습니다. 마을에서 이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인적이 드문 이곳에 처음 지은 집은 비닐하우스였죠.
이거 따도 돼. 어디 보자. 너는 이렇게 잘 익었어.
음, 좋구먼.
어, 예쁘다, 이런 건. 예, 예.
잡초만 무성했던 땅은 부부의 손끝에서 조금씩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비어.
다, 다 해버리자고?
응, 싹 비어. 불안해. 아이고, 지. 나, 나, 놔, 놔. 아이, 놔, 놔, 놔.
아니, 내, 내 충분해.
놔, 내가 할게.
내가 해도.
아, 왜 그렇게 불안하게. 봐. 봐봐. 딱 이렇게 젖혀, 이렇게. 이거 정말 내가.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딱. 됐지?
역시 선수구나. <laughs> 선수는 선수. 대단했어.
다 하는 게 틀려.
어떤 게 주, 주 전공이세요, 두 분은?
나는 이제 이런, 이런 집안일 쪽, 우리 아저씨는 이제 큰 일. 뭐 장작 같은 거, 뭐 집안 뭐 고치고, 다 뿌러, 부러뜨리네.
아, 아니, 처음으로 하나 부러졌어. 지금. 처음, 아니, 처음으로 하나 부러졌다니까. 주렁주렁 뭐, 많이도 달리긴, 그거 크다. 아, 갈, 아, 달리긴 달렸어.
자, 잠시만, 잠시만.
아,
주저리, 주저리 달렸네?
야, 크기가, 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 이게 이제 겨울 양식이야. 겨울 양식이야, 이게. 또 이만큼의 농사 잘 졌지, 뭘 그랴.
처음 살림집을 짓기까지 십 개월, 누구의 힘도 빌리지 않고 부부의 힘으로만 지은 집입니다. 아내가 머슴이라 부르는 남편의 묵묵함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왜 가서 흙을 조금 퍼갖고 와. 퍼갖고 와서 저 땜빵 해야 되니까. 저 사랑채랑. 올해는 땜빵 할 때가 많아.
어디 가세요?
집 흙벽 음. 보수하는데 황토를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황토, 황토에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있어요. 딱 한 군데 있어요.
발품만 열심히 팔면 집 주변에는 재료가 널려 있습니다.
오염이 안 되는 흙이라 좋죠. 올해 이걸로 써야 되겠네.
집 주변에서 구한 통나무를 세우고 그 사이에 흙을 채워나가며 만들어간 부부의 집. 산골의 삶은 아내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이게 채로 안 걸러도 돼?
어, 그냥 해도 되고 굉장히 고운데. 이게 그냥 먹어도 되겠네.
먹어봐, 그러면 한 그릇. 그거도 미숫가리라 생각하고 먹어봐.
티격태격하는 것 같아도 부부는 산골에 둘도 없는 말동무.
다 물 묻히니까 예쁘게 나오잖아.
아, 색이 나오네.
일을 할 때는 더없이 신중하고 섬세한 남편.
그냥.
결국 보다 못한 아내가 나섭니다.
아니, 그냥 올라가서 밟어, 자. 이렇게 애껴 싸.
할 때마다 이렇게 버벅거리네. 할 때는 할 때마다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이부에 질질 흘러갖고요. 아이고.
아이.
에라이, 안 붙는다.
그래서 내가 이제 대놓고 하잖아, 지금.
<laughs>
대놓고.
거봐, 그래도 지푸라기가 많지? 근데 이게 굳으면 더 단단할 수 있어.
아이고, 어제 오는 일인가. 내가 또 이래 또 맞추지.
또 금방 또 칭찬 한번 해주면 또 금방 날아가요.
잘 발라, 잘.
<laughs>